이겨서 구름돌이 유튜브에 출연해야지.
솜브라, 아이고.
맞아. 이기는 판만, 이기는 판만.
구름형 이기는 판밖에 안, 못 올려.
어, 어,
그래? 아, 무조건 이겨야 되는 거네?
어.
어, 지는 판은 안 올리더라고.
어,
형 마이크 꺼짐.
뭐라고?
구름 형 마이크 꺼짐.
빠졌어요.
음.
어, 겐지, 딸피, 진짜 딸피.
아, 어, 어, 나, 나, 나도, 나도 딸피.
들어온 거 처리 좀.
아이고.
메르시는 컷?
오케이.
잠깐만, 잠깐만.
강착 빠졌어요.
솜브라 왔거든? 어, 잡았어.
겐지 들어갔어요, 뒤로.
오.
오케이.
정면 보고 있을게요.
누나 조심해.
라인 방벽 없어요.
오케이. 라인 방벽.
밴드 필.
어, 우리 자리야, 겨우.
나이스.
와, 라인 상남자다.
오케이.
나이스.
앞에 누구지?
강착 빠지고.
시그마 딸. 오케이.
나이스.
쟤는 왜 브리기테네?
나 힐 조금만. 안녕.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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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나 여기 왼쪽.
여기 창문에 왼쪽 창문.
<laughs> 나 올라와.
감사합니다. 아, 그런 브리핑 너무 좋아요.
오케이. 아, 총갈이었어. 손보라.
튕기 빠지고.
저 지금 마이크 나가고 있는 거 맞죠?
네.
응, 들림, 들림. 아우, 겐지 힐 밴 아깝다.
아이고, 해킹당했어요, 라인. 잠시만요.
오케이. 라인 해킹.
가 깔아줄게요. 어, 어, 고장났어요.
어.
괜찮, 괜찮.
어, 후방, 후방 가능, 후방. 후방만 가능.
손보라 투명간 했는데?
아이고, 우리, 오, 비유.
아이고.
시그마 공조심.
강착 빠졌어요.
오케이.
메, 브리, 브리기테 잔다.
어이구, 아이고.
나이스.
와.
팟찌다, 팟찌.
와, 쩐다.
나이스. 이거 내 팟찌 아님?
아, 나 좀 괜찮나 보다.
<laughs>
무조건, 무조건 둔피인데? <laughs> 자탄 잘 먹었다, 근데.
이거 내 자탄 팟찌 아님?
아, 근데 제가 다 찍어서 제 거임.
아, 근데 우리, 우리 궁 세 개 썼잖아.
아직 나노 나무.
응, 괜찮음. 뽕 있어서 괜찮아.
그러게, 우리 궁이 없네. 이제 쟤네 궁 다 있겠다.
응, 이상하게 자탄만 박으면 사람들이 궁 다 씀.
원래 그래. <laughs> 약간 국룰이야.
타이밍이.
조심, 조심, 얘네 궁 올 거임. 조심하세요.
얘네 자탄도 있음.
어, 나이스.
정말 빠지고.
라인 딸피.
아, 못 재웠다.
힐러 없다. 힐러 없어요.
아이고, 맞다.
체력 관리.
재울 수 있는 건데 못 재웠다.
아이고.
나
아, 까비다, 까비다. 잘 막았는데. 까비.
그러니까 내가 아까 궁 썼으면 안 됐어.
음, 난 잘했어. 그것 때문에 잡았어, 라인.
어쩔 수 없어.
음. 탄님, 계시죠?
앞에 누구 있계신가?
음. 탄님, 탄님. 어? 탄님 보이스 안 되나? 오케이.
겐지 질풍사 빠졌어요.
오케이.
아.
아, 겐지 완전 딸핀데. 얘네 자탄 썼나?
안 쓴 것 같아. 내가, 나 못 봤어.
어, 나이스.
나도 못 봐가지고. 탄님, 쟤네 자탄 못 봤죠? 오케이. <laughs> 아, 마이크 안 하시는구나. <laughs>
그 마이크 왜 껐어요? 왜, 왜?
그러니까, 목소리 들으려고 했는데. 이제 키심, 키심. 아, 전화가 와서, 오케이, 오케이.
아.
잠만요, 전화가 와서.
왼쪽에 자리야 조심.
오케이.
근데 지금 메르시 원일이에요.
오케이.
어, 왜? 메르시 원일이라니.
아, 저기, 저기, 저기.
아, 오케이.
친구 한 번만 더 부를게요.
오케이.
와.
나이스, 잘 가.
아, 앞에 조심.
펀치, 펀치.
나이스.
아, 바로.
어, 불이, 불이.
어디, 어디.
멀리 안 나갑니다.
그쪽에.
밀어줄게, 형. 잡아. 아, 형 여기 있구나. <laughs> 같이 올라갈 사람.
오케이. 어우, 불쌍해. 나는 정면. 라인님 올라갔다. 오딤!
아이고, 우리 이 층, 이 층, 이 층, 이 층.
이 층, 이 층 못 깨. 어, 잘못 갔는데. 안 죽어.
<laughs> 뒤에 자리야.
우리 지금 다 죽었음?
셋 있어요, 셋.
아이고, 까비.
나, 나르지 마, 나르지 마! 솔저 궁 있어. 재워놨어. 아, 못 재웠나?
밟아야 돼, 밟아야 돼.
밟아야 돼.
자리야, 힐 밴.
아이고, 까비.
아이고, 까비.
잘했는데, 구 분 십 초.
까비.
음, 은비 까비.
아, 솔저궁 타이밍이 좀 그랬다.
음.
잘했음. 일 분 십 초인데 뭐.
공격.
타님 어때요, 자리야? 괜찮음? 주방은 계속 주고 있는데? 오케이, good 확인.
타이밍이 문제 아니야? 그러면 굿이긴 한데 뒤에가 중요하거든? <laughs>
<laughs> 아니야, 잘했어, 나.
타이밍이 이상한 타이밍에 주시면 어떡해요? 그거 아니야?
아니, 아, 그거예요, 타님? 대답이 없으신데? 그건가 봐.
그러니까 딱 맞닥뜨릴 때 주는 거 맞지?
음, 음.
응.
그럼, 그럼. 근데 팥찌는 아직까지 우리일 것 같아.
어, 저건 못 뺄게요.
저건 아-
네, 여섯 명 썰면 뺐을 수 있는데 그건 못해.
아니면, 타님이 <laughs> 여섯 명 눕히고 여섯 명 다 죽이면. 네.
겐지.
화이팅, 화이팅.
오른쪽, 팀. 어, 리퍼 있음.
아파. 부조화 있다.
어, 뒤에 조심.
리퍼 망령아 빠지고.
겐지 부좋아. 어, 겐지 튕겨내기에 누가 마, 많이 때리는 건가?
음. 어, 겐지 딸피인데.
알갈.
까비.
리퍼 딸피.
메르시, 아, 자리야 힐 밴.
누군지 모르겠어.
겐지 딸피. 겐지 딸피. 나이스.
아, 까비.
아이고. 이 층에, 이 층에 한조, 뒤에 한조. 아, 겐지.
겐지?
살려주세요.
어, 튕겨내기 이상하게 맞았다.
오케이.
야, 뒤에!
어, 그 구티브 살려야 되는데.
어디 있어? 겐지. <laughs> 겐지 이제 봤어. 딸피. 오케이. 리퍼 이번엔 망령아.
얘 공 백 퍼센트 없어.
아, 나의 희생이 헛되지 않기를.
나이스.
어. 안 어땠어?
어우, 씨.
어, 나이스.
분. 고.
감사합니다.
그러면 기다릴게요.
아, 가도 돼요?
거의,
아니, 뽕 기다린다고.
어, 좀.
<laughs>
뽕 기다려요, 뽕. 우리 탱 맞아줘요.
예?
어, 어, 타님 내려오셔도 될 것 같아. 뒤에 리퍼.
어, 저기 리퍼 온다. 리퍼, 뒤에 리퍼 온다.
수박.
뒤에 리퍼 혼자.
아이고.
아, 아직 뽕 없는데.
리퍼 컷.
괜찮대.
아유, 겐지 한 대.
이거 주고 갑시다. 오, 다음에 우리 턴이니까.
아, 아까 내가 죽으면 안 됐어.
응. 어떻게 할 수가 없는데, 뭐.
오, 미안하다.
아이고.
까비, 괜찮음.
뒤돌아.
오, 저 멀리까지 날아가.
진짜 겐지 딸피! 오케이.
어, 나이스.
왼쪽에 리퍼?
오케이.
박준이 형, 이거 자탄 차면은 야타한테 써줄 수 있어? 초월 있을 것 같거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 다음에 나노 겐지 갈게.
예.
아, 근데 형 자탄 쓰면 다 쓸 것 같은데.
야타가 저기 왼쪽에 보이거든?
어, 나 이따 왔어요?
그러니까
예, 드려요? 드려요?
야타 묶었어!
네,
리퍼 어디야?
왜 안 써?
주세요.
리퍼 오른쪽에, 왼쪽에 겐지, 리퍼 오른쪽.
나노 있나요?
야타 커, 야타 커!
아, 그냥 초월 쓸걸.
좀만 버텨봐.
아우, 저 죽음.
지금만 딸피! 오케이.
아, 초월 있는 줄 알고 좀 기다렸어.
아이고.
겐지 빼고 맥크리 하겠다.
아, 아, 판단력이 너무 안 좋으니까 어떻게 해야 돼?
까비. 응. 얘기해줄게.
아, 왜 이렇게 자책하면서 게임해.
얘기 좀 해줘, 제발.
<laughs> 잘하고 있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응.
자책하지
탄님
나 너무
마.
초월 필요하면 얘기해줘요, 초월.
힘들어.
네.
응.
근데도 공 많이 빼.
저, 저 초월이 있거든, 지금.
응. 그러니까 탄님이 초월 그러면 초월 누를 거임, 누나가.
고고고고.
우리 라인, 라인 살리고 가야
나이스.
가죠.
돼.
괜찮대.
지금 써?
아이고, 늦었다.
지금 써? 지금 써?
아니, 아니, 쓰지마, 쓰지마, 쓰지마. 많이 죽어가지고.
아, 써버렸잖아.
어, 오케이. 잘했어, 잘했어.
봐봐, 이런 식이라니까?
잘했어, 잘했어.
그러니까 얘기를 좀 해주면 좋은데.
응, 잘했어, 잘했어.
다시 갑시다잉.
어이구, 까비.
오케이, 내가 누나 말해줄게, 게임할 때마다 그럼. 다시 갑시다잉.
오케이.
지나간 건 어쩔 수 없어, 그냥 해.
시간 삼 분이야, 충분해.
그러니까 내 판단력이 없어.
오, 뭐.
왼쪽에 리퍼.
아예 잘 몰라.
응, 응. 오케이, 오케이.
판을 읽으면은 모르겠는데 잘 못 읽으니까.
응, 오케이.
나이스.
어, 갑시다, 갑시다.
나이스.
<laughs> 근데 아, 내 나름 열심히 하려고는 하는데 이게 너무 속상해서 그래.
음, 알고 있어. 누나만 아니까 더. 네.
그러니까 자책하면 게임 더 안 돼.
이렇게 다 얘기해줄게.
잘한, 잘한다고 생각해, 잘.
우리 탄님도 얘기하고 다 얘기해.
죽었다. 앞에 자리야, 왼, 조심.
이거 왼쪽에. 어, 부활, 부활, 부활.
아, 잠깐만.
멜시 안 돼, 멜시 안 돼. 앞에서 막고 있어.
아, 잠깐만, 겐지, 아, 저기 겐지
오,
오케이, 겐지 보는 중.
오른쪽 방.
겐지 보는 중, 겐지.
하고, 와, 나이스. 아이고, 까비.
저 상대가 어디?
다시 갑시다잉. 어, 고추도 지켜야 돼.
그러면은
어, 아이고.
또 이거 계속 할 필요 없잖아. 다른 거 할까?
어, 딴 거 해도 돼.
뭐, 뭐, 뭐 할까?
어이구, 어이구.
파라 있으니까, 네. 그,
음, 메르시.
아, 파라를 힘을 실어줄까?
음, 그러면 될 것 같아. 우리 이 분, 괜찮음. 나 자탄 있음. 또 야타 물어?
그 왼쪽에, 왼쪽에 리퍼.
오케이, 나이스.
빠졌어요.
오케이, 나이스.
오야, 나 이거.
어, 나이스. 이거 힐러 없다. 들어가죠.
어, 뒤에 겐지 있어.
어, 오케이.
뒤에 겐지. 뒤에 뒤통수 겐지.
뒤에 겐지. 오케이, 뒤통수, 겐지 좀.
뒤통수 겐지.
오케이.
따다다다다다.
자리야, 자리야, 혼자, 자리야, 혼자.
잡았어, 잡았어.
쟤네 게임 한 명 나가고, 터졌나 보다.
형, 나눠줄게, 나눠줄게.
상대 에코 나왔어요. 정면.
라인한테 줘도 될 것 같아.
에코, 에코 오른쪽에.
에코, 오케이.
나스.
오케이. 우리가 빠름 십칠 초.
우리가 더 빠르다고?
응.
네.
믿을 수 없는데?
응?
<clears throat>
우리가 초반에 잘 막았구나.
우리가 십칠 초 더 많어.
뭐 이건 뭐 차이도 없네.
예, 이거 좀 빨리 찍을까.
<laughs>
<laughs>
자,
차이도 없네.
고,
아?
응? 탄님, 고고, 아, 라인, 오케이.
네.
그 의정부 그쪽에 계시나? 거기? 그때, 아,
아, 누가 이렇게 맥주를 계속 따? 누가예요?
신형 아니?
어, 나 이번에는 아님.
나 뭐 누구 맥주 따는 소리 났는데?
구름형 같은데?
나 아닌데.
자작 아니야? 축복 누나가 한 거 아니야?
나 아닌데, 나 아닌데, 나,
<laughs>
아, 그럼 탄님이다.
나
탄님이 음료수.
네. <laughs> 저도.
<laughs>
그럼 누구임? <laughs>
타님, 타님.
네네.
아, 탄님이 음료수?
타님이네.
네.
오케이, 오케이.
음료수 뭐 보리 음료?
아니, 아니, 게임방이실걸? 탄님도?
네.
응.
아, 그러시구나.
게임방에서 맥주 팔면 안 됨.
네. 이거 반하고
응.
오케이, 오케이.
보리 먹으러 갈 것 같아요.
어, 보리 먹으러 갈 거야.
<laughs>
<laughs> 보리 먹으러 감?
아, 애들이 자꾸 불러갖고
오케이. <laughs>
예, 보리? 소주가 아님?
뭐 같이 먹어야죠, 섞어서.
오케이.
어.
오, 강력하시네.
음, 드실 줄 아심.
술고래 자리 앞에서.
뭐야?
오, 나이스.
오케이.
내가 거점 보고 있어요. 안 하셔도 돼요.
오케이. 어, 근데 진짜로 하늘보리님이 접속했어.
메르시 부활?
<laughs> 오케이.
아,
제, 오케이.
오, 왜 이렇게 잘해?
그러니까.
내가 볼게요. 오지 마요.
네. 자리야 혼자 오른쪽에. 음, 까비.
뒤에 온다. 그거 개피거든요? 잡을 수 있나?
아, 뒤에 뭐야?
레킹볼 딸피.
방벽 좀 채울게요.
오케이.
파라 에코네. 어휴 세상에.
괜찮아요, 이게.
아이고 또 나간다.
하늘에 파라?
쟤네, 나이스. 이겼다, 이겼다.
에코, 에코.
얘네 왜 안 나갈까?
바로 필. 나이스.
<laughs> 부활.
나가지.
파라도 있었나?
응.
근데 왜 나갔지, 쟤네들은?
왜 안 나감?
잘 이기다가?
질 것 같으니까, 질 것 같으니까.
<laughs>
오른쪽에 자리야?
나이스.
나이스.
감사해요.
근데 얘네가 한 명 없잖아.
두 명 없으면 두 명.
두 명?
응, 응.
끝났어, 이제. 이제 아무거나 해도 돼.
진짜 하고 싶은 거 해.
아, 근데 이게 지원해서밖에 못 고르네.
<laughs> 그치.
<laughs> 당연하지. 힐러로 했잖아, 누나.
할 수 있는 게 없네.
제 능력을 증명하겠어요. 전문가한테 맡기세요.
야, 그 혜민 스님 그 무슨 집이 무슨 장난 아니라며?
어, 엄청 좋음. 어, 차도 세 대야.
나 깜짝 놀랐어.
차도 세 대.
아, 그래?
어,
집.
집도 뭐 한강뷰에 무슨 엄청 으리으리하다며.
맞아. 어, 차도 세 개. 어, 외제차 두 대, 국산차 하나.
아, 진짜?
나도 머리 밀어야 되나?
뭐 행사할 때는 국산차 타고 다니고, 혼자 다닐 때는 외제차 타고 다니고 그러더라.
대박.
그렇지.
그 연예, 그냥 그 사람이 종교인이 아니라 연예인이라며.
뭐, 뭐.
음, 거의.
누가? 누가?
나 깜,
햄, 햄.
혜민스님,
혜민,
누군지 몰라.
해당된 살찰이 없어. 혜민스님은.
나 깜짝 놀랐어.
어이구.
음.
아이고.
어이구, 얘네 갑자기 핵, 해킹 거 아니야?
어, 들어왔다.
야, 한, 한 명 더 들어왔어.
라인 부좋아. 라인 부좋아.
어이구, 터졌네.
이거 우리 방심하다가 큰일 나는 거 아니야?
아직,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아나 온다. 아나 왔다. 아나 왔다. 아나 지금 오는 중. 거점 빨리 들어가요. 아나 오기 전에.
어, 아파서 못 들어감.
심해가 잡았다.
메르트
라인 필! 라인 컷, 라인 컷.
라인 부좋아.
아, 그,
만났어요.
그, 탄님 막판이라고요?
네.
네. 술 조금만 드세요. 추운데 바닥에 자시면 안 되니까.
<laughs>
아, 즐거웠습니다.
어차피 지금 술집 못 가, 못 가지 않나?
아, 아홉 시에, 끝- 어, 아홉 시에 끝나지 않나?
너 아홉 시 끝나는 거 아닌가?
네, 그냥 저희 집에서 먹게요. 친구랑.
아, 그러면 뭐, 술 먹고, 음, 이거다, 자탄.
라인이 뺏었네?
아, 그렇네. 아, 아, 안 돼, 안 돼.
<laughs> 뭐야, 이거.
어, 모임,
<laughs>
아, 아, 어지러워.
이거 모임, 모임.
<laughs>
<laughs> 잘했어, 잘. 맛있게 드시고요.
들어가세요.
재밌었습니다.